얘 타면서 조심해야 될 점이 있어요? 모르니까 뭐 들어봐야지 뭐. 62씩? 몰라. 그걸 날 왜 줘? 나 이벤트 안 하는데. 몰라요? KV1이랑 병태랑 맞다이 까면 누가 이겨요? 병태가 이겨? 아 그래? 아 그래요? 또 이상하네. 골탱이 일반 탱커를 이긴다고? 그래요? 아씨, 나 KV1 약점 모르는데. 난 저래빵은 아예 몰라. 스펙을 몰라서. 정면 싸움은 져요? 병태가? KV1한테? 아씨, 나 KV1 방어력도 몰라. <laughs> 씨, 알아야 못하든가 말든가 하지. 일단 공략 영상에 올릴 걸로 이제 전차 소개할 때 KV1의 장점과 단점을 말해줘야 되는데, 일단 입만은 겁나 느리네요. 장점으로는 연사력이 빠르다. 뭐 단점은 명중률이 안 좋은데 대신에 조준 시간은 괜찮은 편이다. 연사력이 높다. 하지만 관통력이 낮다. 공격력은 모르겠다. 공격력 110이면 높은 거야 낮은 거야? 5tier 대비. 나 이거 모드? 아, 나 안 봐요 이거. 왼쪽에 아이콘. <laughs> 이거 폼이야 폼. 색깔 그냥 알려고 하는 거예요. 미디움 몇 대, 헤비 몇 대인지 알려고. 별 관심이 없어서. 저는 저런 거 안 봐요. 일단은 연사력으로 쇼 붙인다 하겠습니다. 병태는 방어력이 뛰어난 편은 아니야. 하지만 높은 연사력으로 근접전에서 굉장한 능력을 발휘한다고 이빨을 텁시다. 그리고 이제 헤비 탱크다 보니까 방어력으로 버티는 것도 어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 이제 체력이 높아. 그러니까 체력이 높은 걸 바탕으로 라인을 푸시해줍니다. 좋아. 아, 좋아 좋아. 그리고 여기서 자, KV1을 만났는데, 야, 약점 빨리 알려줘봐. KV1 약점 어디야? 야, 몰라. 어디 때려야 돼? 나 모른다고.
하단? KV222 가니까 같이 가줍니다 라고 얘기해 줍시다. 이럴 때는 와리가리를 친 게 아니고 이제 헤비탱크에 뚝심 있는 또 라인 파괴력을 보여줍시다 라고 하면서 일단 기동성이 KV1보다 더 좋은 3002를 일단 갈궈준다고 말을 해줍시다. 좋구요. 아, 야, 전차장 나가서 상관없어. 도리도리 도리도리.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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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리고 KV1은 아, 야, 안 뚫리는데. 헐. 일단 우리 KV222 옆구리가 잡혔으니까 요거를 먼저 잡아줘가지고 KV222 안전방으로 공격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제 모든 탱크들은 옆구리가 약하니까 옆구리를 공격해준다고 얘기를 합시다. 근데 KV1이 나를 봤기 때문에 살짝 뒤로 숨어가지고 시체를 이용해서 티타임을 잡아주는 멋진 hull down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KV200 병태는 포탑 정면이 약하니까 공격을 안 할 때는 약간 틀어줘가지고 좀 방어를 해준다고 얘기를 해줍시다. 그리고 열심히 갈궈서 잡으면은 mission success. 그리고 체력이 없으니까 아군 KV220을 살짝 몸빵을 했는데 뒤졌네요. 영상 다시 찍어야 돼. 슈발. 살아야 됐었는데 개같네. 다시 미션 실패. 아이씨, 한 판에 그냥 이빨로 털 수 있는 영상 나오나 싶었는데. 아이, 개 아까워. 아, 나이씨 씨부럴. 나 몰라, 저런 탱크. 여러분보다 몰라요. 관심 없어 나는. 아, 이거 좀만 더 살아남았으면 KV220은 이렇게 뚝심있게 이제 올곧은 자세로 땅에 두 다리를 박고 프리 딜을 넣으면 이긴다 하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싸우면 된다라고 이빨 털어가지고 그냥 대충 날로 먹을 수 있었는데 가이드 영상 개 아깝다. 아이, 다시 찍어야 돼. 아니야, 너무 밋밋해 영상이. 이러고 입 터는 거 워커도 알긴 하냐고요? 알겠지 뭐. <laughs> 당연하지. 영상은 어차피 내 맘대로 찍는 거야. 입만 잘 털면 되지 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이기면 장땡 아니에요? <laughs> 무슨 플레이를 하든 간에.
이기면 장대이지 뭐. 공약이 어디 있어? 난 되게 공약 찍는 거, 뭐 틀에 박혀서 공약 찍으라는 거 되게 귀찮아요.
Vectoring in. Engaging.
센츄리온 영상 편집한 건가요? 편집 안 했어요. 그거 마스터 딴 영상인데 아마 편집된 게 그걸 거야. 그 센츄리언 영상 전차 소개할 때 내가 그 얘기를 꺼냈거든? 그 내가 아직 영상을 보지는 않았는데 이번에 뭐 영국 10tier medium이 바뀌는 걸 개발자 질답에 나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영상을 찍었다 라고 했는데, 그게 아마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는 과거형이 될 수 있어가지고 그거는 뭐 지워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던데.
031, Landry contact.
뭐 그게 편집됐을 수는 있어. 근데 센츄리언 영상 자체는 마스터 영상이에요. 그게 아마 몇 딜했나? 모르겠다. 아무튼 근접딜로 겁나 쳐넣어가지고 마스터탄 센츄리언 영상이었어. 좀 옛날 거긴 한데. 아, 다시 찍어야 돼. 아이씨, 개짜증. 아, 이거 괜찮았는데. 아, 근데 가이드 영상이라고 하면은 좀 KV210, 220 이걸로 좀 단순하게 한 라인만 밀고 가는 게 아니고 좀 라인도 밀고 가고, 아군 본진이 밀렸을 때 내가 백해가지고 좀 얘는 기동이 좋지 않지만 팀을 위해서 희생해야 됩니다 하면서 본진 가서 한 네다섯 마리 잡아주고, 다시 적베이스 가가지고 남은 적을 섬멸하면서 또 네다섯 마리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적들이 나한테 막 3대1로 다구리 때리는데 그걸 버티면서 3마리 잡아주고 해가지고 한 14kill 해주는 영상을 올려야 되지 않나 이거? 꼴에 가이드 영상으로 찍으려고 하는 건데 그건 아닌가? <laughs> 아님 말고.